Loo, loo, skip to my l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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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to my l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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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to my loo, skip to my loo, my darling.
Flies in the buttermilk, shoo fly shoo. Flies in the buttermilk, shoo fly shoo. Flies in the buttermilk, shoo. 오늘은 예쁜 어린이의 여덟 살 세팅 파마가 시작되었습니다. 우리 공주님이 잘 참아줘야 빨리 끝나요. 예쁘게 잘 참을 수 있죠?
아니요.
아니요.
음, 참아줘야죠. <laughs> 여기서 살고 싶어요? <laughs>
아니요.
어, 머리카락.
방청객들이 많이 와가지고 지금 우리 공주님이 잘 참아줘야 빨리 끝나서 집에 갈 수 있어요. 끝나야 가지. 안 끝나고 갈 거야 집에?
아야.
음, 머리를 일자로 잘라놨네요. 층을 우선 내서
아, 뭐예요?
이 동영 유튜브에 올릴 거예요?
붙이는 거예요. 네, 유튜브에 올라가요.
안 올라가요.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
네, 지금 촬영하고 있어요.
제 이번
파마는 직으로 디지털을 할 건데 이 친구는 어, 유화를 좀 하고 해야 될 것 같아요. 파마도 너무 오랜만이고 어, 생머리라
아야.
파마가 빨리 풀릴 수 있어요. 머리에서는 컬이 예쁘게 나올 수가 없죠. 그래서 층을 자연스럽게 내주고,
근데 원래 이 영상 찍으려면 제도 말을 해야 되지 않나?
제 뭐 제이 매니저인가 봐. <laughs> 매니저를 대동했네 오늘. 응? 혼자 출연하기 아쉬워서 매니저를 같이 데리고 와가지고 계속 뒤에서 코치를 하고 있어요.
어, 머리가 짧아졌어요.
아, 안 짧아졌어요.
짧아졌는데?
아, 안 짧아졌어요.
나 이거 오랜만에 안 되나?
걱정하지 마요. 층이에요, 층. 이렇게 층을 내놔야 길러도 예쁘게 길러요. 그리고 파마도 예쁘게 나오고.
와, 머리카락이다.
랄랄랄라.
음, 층 없이는 파마가 절대로 예쁘게 나올 수가 없습니다.
아, 코 간지러워.
아, 좀 참아줘요.
참기 싫어요.
아, 코 파고 막 그러면 다 촬영되는데 <laughs> 이 이쁜 얼굴에 기스를 내면 어떡하니. 우리 공주님, 우리 슈가의 모델이에요.
아, 간지러워.
아, 조금 참아줘요.
먹어.
공주님도 코는 파셔야죠.
코 파더라도 저기 뭐야, 몰래 파야지 안 보이게 이렇게 대놓고 파면 되나.
날 따라와 계속. 당초에서 일단
진짜 그냥 긁은 것 뿐인데.
그냥 긁어서 판 거 아니고?
내가 죽으면 안 돼. 나 보스부터 죽여야 돼.
네.
잘했어요.
네, 죽였다.
막 코 파고 그러면 안 돼.
난 같이 죽어라.
다 촬영된다.
오랜만에 파마한다, 그치, 제이야? 몇 년 만에 하는 것 같은데?
우리 학교에서 파마하지 말했는데.
응? 한 이 년 만에 하는 건가? 그지?
Flies in the buttermilk, shoo fly shoo. Flies in the buttermilk, shoo fly shoo. Skip to my loo, my darling.
Loo, loo, skip to my
이거라.
음, 타월 하나만 더 가져와.
뭐하게 또? 아, 또.
응. 계속 싸야 돼. 꽁꽁. 꽁꽁.
오, 오케이.
타월, 마른 타월 하나.
됐다, 됐다, 됐다.
<coughs>
아,
Loo, loo, skip to my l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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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to my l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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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to my loo, skip to my loo, my darling.
Flies in the buttermilk, shoo fly shoo. Flies in the buttermilk, shoo fly shoo. Flies in the buttermilk, shoo fly shoo. Skip to my loo, my darling.
Loo, loo, skip to my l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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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to my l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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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to my loo, skip to my loo, my darling.
Cats in the cream jar, ooh, ooh, ooh. Cats in the cream jar, ooh, ooh, ooh. Cats in the cream jar, ooh, ooh, ooh. Skip to my loo, my darling.
Loo, loo, skip to my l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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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to my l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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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to my loo, skip to my loo, my darling.
들리니?
어, 근데 시원한 바람인데?
음, 따뜻해져요. 오늘 머리 다듬었지?
Loo, loo, skip to my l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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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to my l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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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to my loo,
Flies in the buttermilk, shoo fly.
왜, 왜?
무거워요.
무거워요, 벌써. 아직 멀었는데. <laughs> 제이야, 앞으로 한 스무 개는 더 말아야 돼.
안 돼요.
<laughs> 뭘 안 돼. 이뻐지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아, 수출 잘라야겠어.
조금만 참아줘요. 쑥 많이 쳤는데? 많이
그러니까 잘라야겠어.
지금 이쁘게 파마 말고 있는데 자른다는 얘기를 하면 어떡해요. <laughs> 이모 지금 열심히 말고 있는데요.
자르는 게 나와요.
응? 선생님이 이렇게 열심히 지금 제이를 예쁘게 만들기 위해서.
아, 무거워.
아니야, 아직 안 무거워.
무거운데.
목에 힘을 빡 주고 있어. 지금 제이가 오랜만에 해서 그래요. 타이머 삼십 분 맞춰.
Loo, loo, skip to my Loo, loo, skip to my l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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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to my loo, skip to my loo, my darling.
Flies in the buttermilk, shoo fly shoo. Flies in the buttermilk, shoo fly shoo. Flies in the buttermilk, shoo fly shoo. Skip to my loo, my darling.
Loo, loo, skip to my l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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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to my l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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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to my loo, my darling.
요?
네.
편집은 누가 해요?
내가 하죠.
진짜요?
그럼요.
편집할 줄 알아요?
그럼요. 배웠죠. 재혁이 이모 거 못 봤어?
네.
유튜브?
네.
왜 못 봤어?
이름이 뭔데요?
야, 보스 짱 큰데?
어, 슈가헤어?
슈가예요?
어, 슈가헤어 치면 나와, 유튜브에.
어, 미안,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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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이거 보고 쳐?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응?
오케이, 껐, 깼다, 깼다. 삼 단계 깼다. 사 단계.
사랑해?
사. 미안. 먹어야 되는데. 야. 아니, 백 마리를 죽여야지 그 보스가 이런 거 업그레이드 해줘야지 애들이 데미지가 좋아.
하면 되잖아.
오케이.
네, 제이야.
Loo, loo, skip to my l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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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to my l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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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도 감아야죠.
아, 잠깐만, 지금 머리 조금 나왔어.
네.
중화하고 머리 감아야죠.
아, 머리카락이 너무 길어졌어.
중화가 먼저.
가벼워지죠?
원래 머리카락이 여기 이쪽이었는데 엄청 길어졌다, 머리카락.
조금만 앉아있어. 만지지 말고. 왜? 머리 잘라줄까, 머리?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바가지처럼 잘라줄까?
공주야, 공주야, 내 핸드폰 잠깐만 줘봐.
왜?
빨리 됐어?
아니었어.
어, 왜 말렸어?
어.
원래 이렇게 말려야죠.
좀 해주지.
파마하려면 말려야죠.
이렇게 말려야죠.
한 머리카락 때까지는
어, 징그럽어.
이렇게 나오지 않아요.
했는데.
걱정하지 마세요, 공주님. 파마 한두 번 해봐요?
네.
이래 처음 하는 사람처럼?
아니요.
근데 이거 이름 안 해도 돼.
처음 하는 거 아니에요?
내 걸로 이름 안 써.
아니에요. 사람처럼?
근데 이거 이름 안 해도 돼.
처음 하는 거 아니에요?
내 걸로 이름 안 써.
아니에요. 이거?
고정할 때 쓰는 거.
코 이렇게 긁는 거. <laughs>
<laughs>
아야.
저기 긁어줄까?
아니요.
코 좀 긁어줄까?
아니요.
아까 막 코 파고 그랬잖아.
예?
응? 카메라 그러면 안 된다. <laughs>
태권도 했나? 발차기를 <laughs> 갑자기.
오, 뭐야, 제 머리! 머리 다 들킬 것 같아.
아니야, 안 이상해요. 이거 잘 나와야 컬이 나오지.
이게 예뻐지는 과정이랍니다. 왜 이래 처음 하는 사람처럼.
아, 이상해.
우리 제이 여섯 살 때부터
이상해요.
이상해요?
했는데
이렇게 나오지 않아요.
좀 풀어줘.
선생님한테 들킬 것 같아.
다 풀어져요. 약 뿌리면 풀어지는 거예요.
공주야, 뭘 들켜?
우리
제이 기억이 안 나? 오랜만에 해서?
에이, 몰라요.
옛날에 했었잖아.
우리 옛날에 저런 거 하고
엘사처럼 해달라고 그래갖고 이모가 돌돌돌돌 말아서 파마 해줬잖아.
예전에 저거 해갖고 엄마한테
엘사.
아, 너무 짧아졌어, 내 머리.
어, 안 짧아졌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다 감으면 다시 내려와요.
오케이.
오케이.
이, 왜 이거?
<laughs>
Loo loo, skip to my loo, loo loo, skip to my loo.
머리가 독특하게
어, 내 머리 이상할 것 같아. 이거 풀릴 거예요?
이제 다 끝났어요, 제이는.
응, 이렇게 풀고 머리 감고.
이제 감을 거.
응.
음.
어, 어딘지 모르겠네. 됐다. 오케이. 어, 어, 떨어졌어.
됐어요. 이따가 손 씻으러 가요.
오케이. 어, 뭐야. 어, 머리가. 예, 어, 앞에 거만 빼고 있어요. 됐다. 됐다, 앞에 거. 어. 내 키가 높아졌어.
더 올릴까요?
아니, 그 정도 괜찮아.
아, 내 머리 이상해졌어.
아니, 이뻐졌는데 왜 그래요?
말리면 엘사처럼 될 거야.
음. 말리면 엘사처럼 될 거야. 이렇게.
머리가 더 짧아지는 것 같아.
음.
어, 따뜻해.
따뜻하죠? <laughs> 많이 추웠어요?
Loo loo, skip to my loo, loo loo, skip to my loo, loo loo, skip to my loo, skip to my loo, my darling.
Flies in the buttermilk, shoo fly shoo. Flies in the buttermilk, shoo fly shoo. Flies in the buttermilk, shoo fly shoo. Skip to my loo, my darling.
Loo loo, skip to my loo, loo loo, skip to my loo, loo loo, skip to my loo, skip to my loo, my darling.
Cats in the cream jar, ooh ooh ooh. Cats in the cream jar, ooh ooh ooh. Cats in the cream jar, ooh ooh ooh. Skip to my loo, my darling.
Loo loo, skip to my loo, loo loo, skip to my loo, loo loo, skip to my loo, skip to my loo, my darling.
Cows in the pasture, moo, moo, moo. Cows in the pasture, moo, moo, moo. Cows in the pasture, moo, moo, moo. Skip to my loo, my darling.
Loo, loo, skip to my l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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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to my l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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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to my